코바늘, 돗바늘, 고무줄 아,
뜨개질에 빠진 둘.
입니다. 어, 그, 그 고무 있는 거 확인.
저희는 셔틀을 타고 무실동 다이소로 갑니다.
네.
좀 이따 봐요.
안녕.
셔틀 가는 길.
이거 배경음악으로 깔고.
아, 근데 신 커플 신발 안 찍었다. 저희 오늘 커플 에어포스예요. 짠!
안녕. 오늘 엄청난 걸 샀어요. 두고 보자. 곧 전자에게 이스카이 두고 보자.
이스카이.
두고 보자.
오늘의 야식입니다.
셋이 먹는 거 아니고 둘이 먹는 겁니다.
불닭, 김사, 불닭. 감사히 먹겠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가는 박채은 양. 안녕.
시험 브이로그.
저희 같이 시험 봐요.
유인규.
화이팅. 망했지만 화이팅.
오. 아, 끝나고 별아재. 아오.
어, 별하대. 아, 아무것도 아니야. 별거 아니야. 시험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그냥 망하면 되는 거예요.
내년 자취방에서 만나요.
안녕.
진료도 괜찮아. 그럼 틀려도 괜찮아.
그럼 자취방에서 만나면 되는 거야.
되는 거야.
국립이라 가능해.
그래서 특별해.
강릉원주대학교로 오세요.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거는 쓰레기고요. 이거 왜 반대?
해솔의 일요일에 흔한 쓰레기통 풍경입니다.
네. 이 쓰레기.
일주일 동안 쌓인 쓰레기들입니다.
네.
이 위에 올릴까 그냥?
좀 위험한데? 괜찮겠지?
이런 모습을 처음부터 보여주고 싶진 않았는데
네. 매번 이렇지만은 않습니다.
저도 쓰레기를 버려야 하는 관계로.
네.
이거는 저의 모의 수업 대본. 망한 거, 망한 버전. 안녕.
안녕. 어, 얼굴 나왔어. 네, 삐 처리해주시고요. 아니, 모자이크 처리해주시고 삐 처리해달래 얼굴에.
문이 열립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히터 켜놓고 할까? 춥더라고 지금.
저희의 해솔관 이 층 풍경입니다. 자료 검색실인데요. 여기서는 흔하게 프린트를 많이 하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오실 분들은 에이포용지를 꼭 챙겨 오셔야 돼요. 이렇게 에이포용지 넣어주시고 이렇게 전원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 컴퓨터들은 진짜 똥컴!
똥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에스비 필수입니다. 유에스비를 여기에 꼽아주시고 유에스비 연결됨 뜨면 이제 인쇄 유에스비 하면 모의 수업 대본 최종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리고 시작 누르면 신용카드 확인 눌러주면 이제 여기에 카드를 꼽아버려. 시작. 프린트 완료. Good. 체력 단련실.
너무 자, 오늘은 두통이 있는 관계로 저는 이렇게 사이사이 걸어줄게요.
저희는 매일 밥을 먹고 이렇게 삼십 분씩 런닝머신.
이렇게 이렇게 즐겨주세요.
오! 내 몸을 맡겨라. <laughs> 유!
타이타닉 즐겨주세요. 즐겨 즐겨주세요, 여러분.
네, 몸을 맡기고.
이 줄에 몸을 맡기세요. 다리도 이렇게 털어주면 돼요. 다리 털어주세요.
유! 아, 개웃겨.
아, 그만하자 이제.
아, 아, 그만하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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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뭐야 이게?
진짜 이런 동작이 있어. 셋, 넷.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저희가 살고 있는 해솔 사 층인데요. 여기는 사 층에 있는 세미나실입니다. 문 열어주세요. 빠라바라빠 빠라바라. 여기서는 주로 시험 기간에 시험 공부하거나 팀플 회의 등을 하는 장소입니다. 다시 저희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희 방이 어디죠, 채은씨?
저희 방은 바로 입구에 있는 사백삼십팔 호입니다.
짜잔! 나중에 여기 누군가 쓸 거 아니야?
오.
문 열게요. 짜잔! 여러분 유아교육과 아동미술 수업 들으시면 이거 만들 수 있어요. 짠!
추천하시나요?
네, 힘, 할 땐 힘들지만 이제 남는 것만 씁니다.
음, 좋아요.
<laughs> 짠! 저희의 슬리퍼들. 기숙사 필수템입니다.
음. 바닥이 생각보다 더럽기 때문에
출처, 머리카락
이걸 말했던 레알 더러운 게 있었네.
<laughs> 잠깐만 여러분 이거.
음. 네. 뭐지? 그럴 리가 없는데? 원래 조금 잘하는데?
잠깐만. 일단은 여러분, 네.
네.
짠. 컨디션 뭐죠, 채은씨?
아무래도 스무 살이다 보니까 이런 게 꼭
이거 제가 써준 거. 이것도 제가 써준 거.
룸메 잘 만나시길 다들.
저희의 방입니다. 해솔 화장실 다들 궁금하셨죠? 이런 구조입니다. 우리 귀여운 슬리퍼.
인사드릴까요?
저희 오늘 촬영 있는데 괜찮으세요?
저희 오늘 촬영 있어요.
저는 괜찮, 저는 안 껴.
네.
어디 가는 중이죠?
아, 식당에 가고 있습니다. <laughs> 단어가 잘 기억이 나지 않네요.
철도대입니다.
네. 오늘은 철도를 딱 갈러 가는 날이거든요.
야!
알았어.
오늘 학식 뭔지 아신가요, 다현 씨? 소고기 달치알 덮밥?
맞아.
맞습니다. 오늘은 맛있는 날이에요.
그러면 이제 식권대장을 준비하러 잠시 영상을 꺼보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만나요. 안녕. 어, 오늘의 학식인데요. 저희 메뉴, 오늘 메뉴 정말 잘 나왔어요.
야무집니다.
이거는
김치 날치알밥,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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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국물, 납작만두, 김치, 망고 주스.
저희 밥 먹고 오겠습니다.